안녕하세요. 우리건설 이야기입니다. 아, 요즘 부동산 뉴스 보면 뭐 온통 종부세 폭탄 뭐 이런 세금 관련 이야기가 전면을 장식하고 있죠. 아, 주택의 세금은 공시지가로 산정하는 거라서 결국은 비싼 집에 살면, 그리고 면적이 넓은 집에 살면 세금을 더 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오늘은 주택 관련 면적에 대해서 좀 정확히 알아야겠다 라는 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면적 관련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첫 번째, 전용 면적. 지금 보시는 사진이 제가 있었던 현장의 분양 카탈로그인데요. 오구 타입이 있고, 같은 오구 타입이라도 뭐 방 배치와 면적이 조금이라도 다르면 A 타입, B 타입, C 타입 이렇게 세분화합니다. 칠사 타입도 있고요. 맨 밑에 팔사 타입도 보이네요. 아무튼 이 오구, 칠사, 팔사라는 게 전용 면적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 옆에 팔십오 점 팔구공칠, 팔십육 점 삼일오사 뭐 쭉 있는데, 이건 공급 면적을 제곱미터로 나타내는 숫자예요. 우린 이 제곱미터를 다시 평으로 환산해서 몇 평이다 라고 부르고 있는 거고요. 제곱미터를 삼 점 삼공오팔로 나누면 평이 됩니다. 팔십구 점 팔구공칠 나누기 삼 점 삼공오팔 해서 이십오 평이 나오는데, 일상생활에서 이런 평 단위를 더 많이 쓰죠. 이렇게요. 이게 실제로 방금 보셨던 동일한 아파트의 네이버 부동산에 나오는 화면인데, 부동산 중개소에 가서 아, 나 이십오 평 보러 왔다, 뭐 또는 이거 삼십삼 평 맞냐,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부르고 이런 식으로 거래하잖아요. 이걸 알자라는 게 오늘 첫 번째 주제인데, 오십구, 이 오십구는 전용 면적이에요. 전용 면적이란 실제로 우리가 거주하는 공간의 면적인 거예요. 그 파란색 방, 거실, 주방, 화장실처럼 세대 현관문 열고 들어가서 쓰는 내부 면적을 다 더했더니 오십구 제곱미터인 거예요. 여기에다가 복도나 계단, 엘리베이터, 뭐 주차장 같은 공간도 우리가 같이 쓰고 있잖아요. 세대 현관문 밖에 이 면적을 주거 공용 면적이라고 부릅니다. 빨간색. 이 주거 공용 면적은 앞집하고 같이 쓰기 때문에 내가 쓰는 면적인 그 전체 면적의 반, 이 반만 면적으로 산정하는 거예요. 이 주거 공용 면적을 전용 면적에 더한 걸 공급 면적이라고 하고요. 아까 보셨던 팔십오 점 팔구공칠 제곱미터인 거였어요. 이걸 평으로 환산해서 이십오 평이라고 우리가 더 많이 부르고 있는 거고. 자, 그런데 여기서 내가 거주하는 공간이 넓으냐 좁으냐가 중요한 거지, 계단이나 복도가 넓은 건 그닥 중요한 문제가 아니잖아요. 고층에 사시는 분은 뭐 사는 동안 계단을 한 번도 이용 안 하는 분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 같은 오구 타입이라도 이십오 평이기도 하고 이십육 평이기도 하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근데 이건 약과예요. 이거 한번 보세요.
라는 아파트의 네이버 부동산 조회 화면인데 녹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여덟 개 타입 한번 보십시오. 이십삼 에이부터 이십육 지까지 이 여덟 개 타입이 모두 전용 면적은 오구 제곱미터예요. 이십삼 평이라고 거래되는 아파트나 이십육 평이라고 거래되는 아파트나 모두 다 실제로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인 전용 면적은 똑같다라는 이야기인데, 이게 왜 이렇게 복잡하냐? 법적으론 주택의 면적을 이야기할 때 전용 면적을 사용하고 있어요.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나 계약서 등에서는 오구팔사 뭐 이런 식으로 전용 면적을 표기하고 그걸 써요. 그런데 딱 그때뿐이에요. 거래할 때나 평당 단가를 따질 때나 모두 공급 면적을 사용해요. 그것도 평으로 환산해서. 그러니까 더 헷갈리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는 더 주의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집 보러 다닐 때 뭘 반드시 확인해야 하느냐? 전용 면적을 꼭 확인하자라는 겁니다. 이 중요한 정보가 인터넷에 사실은 그대로 다 나와요. 저기 그 화살표 보이시죠? 오십구 점 구구 이거 보이실 텐데, 내가 선택한 집 클릭 한 번만 더 해서 확인해보자 라는 거고요. 공급면적 팔십팔 점 칠일에 전용 면적이 오십구 점 구구, 이걸 확인해보고 결정해야 된다 라는 게 오늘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안목치수. 오십구니 팔십육이니 하는 그 면적, 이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일까? 이쪽 벽체에서 저쪽 벽체까지의 거리를 계산하는 건데, 면적이니까 이 벽이 사실은 굉장히 두껍단 말이에요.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 힘을 받는 콘크리트 벽이 있고, 여기에 실내 쪽으로 단열재가 붙고 그 위에 석고보드 붙고 벽지 최종 시공하잖아요. 단독주택은 뭐 힘받는 벽으로 콘크리트 대신에 목재를 쓰기도 하고 철골, 조적 뭐 이런 다양한 재료를, 재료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두꺼운 벽체에 있어서 어디서부터 거리를 재느냐, 이 포인트가 이게 중요한 거라서 오늘 두 번째로 이걸 이야기할 건데, 측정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중심선 치수, 안목치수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중심선 치수 방식은 이쪽 구조체 벽의 중심선에서 저쪽 구조체 벽의 중심선, 그러니까 벽의 중심선까지의 거리를 재는 방식인 거고요. 안목치수 방식은 최종 마감재인 도배지 위에서부터 저쪽 도배지까지의 거리, 이걸 재는 방식이에요. 당연히 같은 건물이라도 안목치수 방식으로 재면 면적이 더 작게 나오겠죠. 그런데 아파트, 연립주택, 오피스텔은 안목치수 방식으로 측정하고요. 전원주택 같은 단독주택은 중심선 치수로 계산해요. 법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전용면적 이십오 평짜리 집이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게 아파트면 안목치수로 이십오 평인 거고 단독주택이면 중심선 치수로 이십오 평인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면적은 이십오 평짜리 아파트가 단독주택보다 더 넓다라는 이야기예요.
무려 이 내지 삼 평 정도. 그래서 단독주택에 가서 야, 평수가 약간 좁다 라고 느끼셨던 분들은 어떤 그 부피 감각이 뛰어난 분들인 거예요. 자, 그럼 왜 이렇게 같은 집인데 아파트와 단독주택의 넓이 측정 방식이 다르냐? 원래 공동주택이고 단독주택이고 모두 다 중심선 치수 방식으로 계산했었어요. 그러다가 아파트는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에 안목치수 방식으로 바뀌었는데, 그 이유가 첫 번째, 아파트는 내단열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단열 효율로 따지자면 외단열이 훨씬 좋은 방법이긴 한데 건물을 통으로 감쌀 수 있으니까. 그런데 고층의 아파트는 이십 층, 삼십 층 되는 이런 고층의 아파트는 단열재를 그냥 외부에다가 노출시킬 수가 없잖아요. 오랜 시간 동안 외기에 노출된 단열재가 그대로 있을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아파트는 당연히 내단열을 할 수밖에 없는 건데, 거기에다가 이 단열재 두께가 점점 두껍게 하도록 강제해 온 거예요. 지금 현재 뭐 백오십 밀리미터, 백팔십 밀리미터 정도예요. 단열재 두께만. 또 아파트는 단열 기준이 단독주택보다 훨씬 세게 돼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법적으로 공동주택과 단독주택으로 구분을 해서 같은 지역이라도 단열재 두께가 아파트가 훨씬 더 두꺼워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 입주자들 입장에서는 중심선 치수 방식으로 했다가는 분양할 때 표시된 전용 면적과 실제로 입주하고 나서 살면서 느끼는 면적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점점 두꺼워지니까. 그래서 이런 뭐 표기상의 차이를 아예 혼돈을 주지 말도록 실제 내경 치수로 면적을 산정하는 방식으로 바뀐 거죠. 좋은 취지로 바뀐 거예요. 반면에 단독주택은 외단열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되잖아요. 일 층, 이 층이니까. 거기다가 중심선 치수 방식으로 면적을 산정하면 자연스럽게 외단열로 유도하는 효과가 있어요. 지금 이거 보세요. 중심선 치수 방식에선 단열재를 안쪽에 내단열로 만약에 붙이면 그 들어오는 두께만큼 내 집 면적이 줄어들잖아요. 내가 허가받은 면적 딱 이거, 이건 그대로인데 안쪽으로 붙이면 붙일수록 사용하는 면적이 줄어드니까 단열재 두께만큼 면적으로 손해인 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구조체, 벽체 바깥쪽으로 붙이면 당초 허가받은 집 면적에서 내가 실제로 사용하는 면적엔 영향이 없어요. 밖으로 나가는 거니까. 자연스럽게 외단열을 유도하는 제도인 거예요. 그래서 단독주택은 중심선 치수 방식을 그대로 놔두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안목치수 방식, 이게 의외의 효과를 불러와요. 콘크리트 벽이라는 게 수직이 딱 맞질 못하거든요.
공장 제품이 아니고 현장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틀을 일일이 짠 후에 거기에 레미콘을 부어 넣는 방식이다 보니 이쪽 벽에서 저쪽 벽까지의 거리가 뭐 밀리미터 단위까지 정확하게 딱 맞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법적으로 허용 오차 범위라는 것도 있어요. 평면 길이의 이 퍼센트 이내 뭐 이런 식으로 시공 오차를 아예 인정을 해줘요. 거기에다가 벽체의 중심이라는 거가, 아까 중심선 치수는 벽체의 중심에서 중심까지의 거리라 그랬잖아요. 이게 가상의 포인트잖아요. 정확하게 측정점을 찾을 수가 없는 어떤 그 가상의 포인트란 말이에요. 내경 치수가 사실 몇 미리 틀리는 건 그냥 넘어갈 수가 있었어요, 과거에는. 그런데 안목 치수 방식으로 바뀌면서 상황이 달라져요. 이쪽 도배지에서 저쪽 도배지까지 잴 수가 있잖아요, 안목 치수에서는. 그러니까 법에서 허용 오차를 인정해 주더라도 이건 다른 문제가 된 거예요. 입주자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내 방이 삼 점 삼 미터야 라고 알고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살다가 재보니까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가 작아. 이러면 안 되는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고객과의 약속인 내경 치수를 딱 맞춰야 하는 거고, 최소한 맞추진 못하더라도 여기서 작아져서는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느냐, 골조벽 자체를 아예 처음부터 십 밀리미터를 키워요. 이쪽 십 밀리미터 저쪽 십 밀리미터를 키워요. 설계 단계에서부터 키워서 약속한 길이보다 건물이 작아지는 리스크를 없앤 거죠. 지금 저 도면 보세요. 저 도면에 백십 밀리미터 화살표 백십 밀리미터라는 숫자가 있잖아요. 이게 빨간 중심선에서 백 밀리미터만 띄우면 되는 건데 여기에 십 밀리미터를 더해서 백십 밀리미터를 띄워요. 골조벽을 십 밀리미터를 더 키운 거예요. 왜? 약속한 내경 치수 삼천삼백보다 작아지게 하진 않으려고 과감히 초기에 원가를 투자하는 거죠. 면적 관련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세 번째, 광폭 발코니. 발코니 면적은 서비스 면적이라고 그래요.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전용 면적과 공용 면적을 합쳐서 공급 면적이다 라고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발코니는 면적에 아예 포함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름도 서비스인 거예요. 즉 세금 산정할 때 면적에 포함시키지 않고 그야말로 뭐 공짜로 주는 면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공짜지만 이걸 뭐 무한정 줄 수는 없으니까 어떤 한계를 주어놨는데 그게 얼마? 일 점 오 미터. 일 점 오 미터까지는 발코니가 나가 있어도 서비스 면적으로 인정, 이거예요. 일 점 오 미터 기억해 두시고요. 이 발코니 폭을 예전엔 더 넓게 해도 인정해 주던 시기가 있었어요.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발코니 한쪽에 간이 화단을 설치하면 어, 더 넓어도 인정, 이렇게 해줬는데, 그래가지고 건설사들이 경쟁적으로 발코니 폭을 늘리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 점 육 미터짜리 발코니가 나오기 시작한 것도 바로 이때예요. 아주 뭐 운동장이죠, 이 점 육 미터면. 명칭도 광폭 발코니예요. 그래서 이름도 잘 졌어요, 아주. 이게 당시엔 상당히 파격적이었고 인기도 많았었죠. 언제냐? 준공연도로 따지면 이천이 년도에서 이천칠 년도 사이에 입주한 단지가 해당이 되는 거고요. 혹시 넓은 발코니가 꼭 필요하신 분은 집 고를 때 참고하시라고 지금 보시는 거대로 아파트 이름과 발코니 폭까지 나온 리스트 여기 있습니다. 당초 취지는 화단을 외부에 노출시켜서 단조로운 아파트 외관을 좀 다양화해보자. 너무 막 그냥 성냥갑 성냥갑 하던 그때잖아요. 그런데 발코니 난간과 샤시를 아예 화단 바깥쪽으로 설치를 해요. 그래서 다들 실내 면적으로 그냥 사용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당초 취지와는 완전히 어긋난 거가 된 거고, 그래서 오 년 정도만 유지하다가 중단된 거죠. 네. 네, 오늘 주택의 면적 관련해서 알아야 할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